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 티비 김난도입니다. 아, 요새 구독이란 단어 많이 쓰죠. 저희가 한 몇 년 전에 트렌드코리아에 처음 소개할 때만 해도 뭐 좀 생소한 단어였는데 어느덧 거의 산업을 가리지 않고 구독 개념이 예, 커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구독 개념을 아주 일찍 도입하셨고, 어, 지금 언택트 시대에 구독 경제를 이끌어가는 스타트업 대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꽃 구독 서비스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꾸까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우선 제가 뭐 좀 거창하게 말씀은 드렸습니다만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어, 저는 꾸까라고 하는 꽃 정기 구독 서비스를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해서요. 지금은 어머, 벌써 칠 년 차를 하고 있고요.
오, 예.
구독 서비스는 이천십일 년부터 굉장히 빨리 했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때부터 했고, 이게 두 번째 구독 모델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쩌다 보니 구독 서비스를 되게 빨리 시작했었고, 또 지금은 꽃에 있어서 많은 좀 변화를 만들어 가고 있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성함도 얘기해 주시고.
아, 저 이름 박춘화라고 합니다.
네. 그 꽃의 화자가 꽃화자예요?
아, 이게 다 물어보시는데, 어, 화목할 화자예요.
예, 예. 아, 화목할.
평화할 때.
예, 예.
근데 제가 쌍둥이인데, 저희 형이 신화고, 제가 춘화인데, 왜 저는 여자 이름을 짓고, 형은 또 뭔가 또 이름이 멋있게 적어가지고.
어. <laughs> 시- 신화적이네요.
<laughs> 예, 그래서 다들 오해를 많이 하시죠.
<laughs> 예.
근데 본명이거든요.
네. 예, 근데 뭐, 뭐 꽃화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꽃회사를 하실 운명적인 게 있었나 봐요.
예. 어, 대부분 다 막 개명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보통은 꽃회사의 대표니까 대표자만 보면 아줌마 이름으로 하셔가지고 그런 오해도 엄청 많이 받죠.
<laughs> 예, 예. 예, 그러네요. 어, 예, 예. 그렇죠. 어. 아, 그렇겠습니다. 사실 우리 만난 적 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몇 년 전에 라디오에서 한번 뵀었죠.
예. 예, 제가 이천십사 년, 오 년이었던 것 같은데요. 김난도의 트렌드 플러스라는, 어, 라디오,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라디오 프로그램 했었거든요. 이제 거기에 이렇게 막 창업하거나 성공적으로, 어, 스타트업 이-, 이끌고 계시는 씨이오들 모셨었어요. 그때 마켓컬리의 김슬아 대표도 오셨고, 예, 토즈, 뭐 유명한 스타트업들은 다 오셨는데 그때 꾸까에서 오셨어요.
음.
그죠?
네, 감사하게도 되게 작은 회사였는데 소개해 주셔서.
예. 아, 아닙니다. 그때 다 작은 회사였어요. <laughs> 어, 근데 사실 그때만 해도, 그때 이제 제가 라디오에서 인터뷰할 때만 해도 어, 꽃은 그게 구독이 될까? 그런 생각이 그때만 해도 좀 꽃은 사치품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음,
주로 뭐 졸업식이나 입학식, 어린이날에 쓰는 일이지 매일 집에 이렇게 꽃을 신문 받듯이 구독해서 쓴다는 개념이 되게 신선하면서도 사실은 낯설어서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요.
네. 음,
그 사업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음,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시면 저, 그 잡지를 받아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이 주에 한 번씩 꽃을 원하시는 곳으로 보내드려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작은 그러니까 저는 원래 꽃을 했던 사람은 아니었고, 근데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꽃 산업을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나라는 꽃을 즐기거든요. 그러니까 마트를 가면 이렇게 막 대부분 일 층 마트 캐셔 앞에는 마트 꽃 코너인데 한국은 건전지 코너잖아요.
음. 그럼요. 마트에 다 꽃이 있어요. 나갈 때. 음, 음.
근데 이게 영화를 봐도 다른 나라는 꽃을 즐기는 것 같고, 근데 어떻게 해야 한국 사람들 저런 문화가 생길까 되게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이거를 푸는 방법을 생각해 봤더니 그냥 꽃다발 그냥 팔면 다들 받았을 때 누가 줬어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즐기기 위한 꽃이 아니라 그냥 받았으니까 며칠이다 뭐 어떻게 그냥 버리거나 보관을 못 하시니까요.
음, 음,
그런데 정기 구독을 하면 남들한테 이야기, 이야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구독을 해. 왜? 라고 하면 즐기고 싶어서 라고 하는 키워드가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주에 한 번씩 보내드리는 모델을 그냥 과감하게 시작을 해봤었던 게 지금의 사업 모델인 거죠.
음. 아. 근데 저도 이제 꽃이 오면요.
아, 네네.
이게 화병에 그냥 푹 꽂으면 되는 게 아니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멋있게 꽃꽂이도 하시고 그 디스플레이가 또 절반인데 그런 쪽도 도와주시나요?
네. 음, 그죠. 어, 저희는 꽃을 정기적으로 보내드릴 때, 그 플라워 부케라고 해서 꽃을 이렇게 어레인지를 해서 보내드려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시즌마다 꽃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만 지나도 계절이 바뀌니까 그때 맞는 꽃으로 다양한 색감을 보실 수 있도록 매번 다른 꽃을 보내드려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쉽게 보시면 웨딩 부케 같은 거를 이 주마다 받아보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렵지 않게 보통은 저희가 사이즈마다 다르지만 꽃병을 드리거든요. 꽃병에 그냥 꽂아 놓으시고 매일매일 물만 갈아주시면 거의 일 년 동안 받아보실 때 거의 일 년 동안의 모든 꽃들을 거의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시기도 하죠.
음, 음. 음, 그렇군요. 또 궁금한 건 이제 꽃이 모든 사람이 다 장미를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네.
어떤 분은 백합을, 오늘은 또 뭐 이렇게 개인별로 좀 curation도 해주시나요?
어, 개인으로 해드리기 사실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키워드를 잡았던 것도 일단 가격이 싸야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국의 꽃산업의 문제점 중에 하나는 비싼 거예요.
아,
한 다발에 한 오만 원, 십만 원, 뭐 십오만 원 이러니까.
음, 그렇죠. 굉장히 비싸요.
근데 어떻게든 이만 원 정도나 삼만 원 정도에 받아보셔야 즐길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표준화시키는 작업이 중요했어요.
아, 표준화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디자이너 분이 되게 예쁜 꽃다발을 만들되 양산성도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꽃을 구해올 수 있는지 만들 수 있는지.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개인화는 좀 어렵기는 하더라도 그래도 제가 해드리는 거는 다양한 꽃을 추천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렵지만.
그러니까 뭐 패션업은 이미 많은 분들이 전문가잖아요.
음,
일반 소비자분들도.
음,
근데 꽃은 그렇지를 못해요.
음,
그래서 본인이 어떤 꽃을 선택하는 기준이 지금 없는 상태의 비즈니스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꽃을 다양하게 추천해드리는 걸 더 좋아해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 보는 꽃들 혹은 해외에서 지금 막 뜨기 시작했지만 못, 못 보시는 꽃들이라던가 그렇게 쭉 일 년 동안 보셨을 때 어, 내가 꽃을 보는 눈이 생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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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런 것들을 좀 드리죠.
근데 또 받아보는 입장에서 생각하면 또 뭐 다음엔 뭐가 올까? 그죠? 우리 럭키박스 기다리듯이, 예, 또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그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희 디자이너 분들도 하시면서 좋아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서프라이즈 개념으로 선물을 드리는 개념, 개념이니까 그렇게 좀 좋아하시죠.
음, 그렇죠. 음. 음, 우리 사실 꽃 선물 받으면서 뭐 카네이션으로 해줘 이러진 않잖아요. <laughs> 그냥 예, 어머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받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그런 기분을 아주 만끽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고객을 보면 어느 연령대랄까요? 어떤 층의 그 고객이 가장 많습니까?
아, 어,
아니면 꾸까가 제일 타겟으로 하는 고객은 누구예요?
저희뿐 아니라 대부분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일 것 같은데 마케팅 채널이 좀 한정되어 있어요.
음,
특히나 이전 더 그랬어서 저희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으로 하니까 그걸 이용 많이 하셨던 이공삼공이 자연스럽게 좀 많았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것 또한 이제 육 년, 뭐 오 년 전이니까. 근데 지금은 이 범주가 좀 높-, 높아진 게, 넓어진 게 유튜브를 다 하시고 어른들도, 그리고 뭔가 같이 모여있는 소셜 그룹들이 있으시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사공도 굉장히 많고요.
음, 음. 어, 예.
오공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꽃에 대한 감수성이 오십 넘어가면서 확 이렇게 느시나 봐요.
음.
그래서 한번 시작하시면 오히려 좀 장기간으로 계약하시는 분들이 많죠.
사실 내 집을 꽃으로 아름답게 꾸미겠다는 니즈는 사실 오십 대가 더 강하실 것 같아요.
네, 더 많으시더라고요.
니즈만 보면. 그죠?
네, 맞아요.
음, 그럼 여성이 더 많으시겠네요.
네, 여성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음,
저희는 꽃을 판매할 때에 선물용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왜냐면 선물용이라고 해놔야 들어왔을 때 이거 사야겠다라고 하는데, 그럼 이렇게 딱 연결고리가 안 생기는데, 처음에 그 구독도 있고 뭐 선물도 있었는데 이게 다 많아지면 이 브랜드 갖고 있는 힘이 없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거의 다 그냥 일상에서 즐기시는 꽃으로만 되어 있죠.
음, 음. 저도 이제 꽃을 집에 꽂아 보면 꽃이 있는 집과 없는 집은 정말 분위기가 너무너무 다르거든요.
아, 그죠, 그죠.
예. 근데 그 꽃을 뭐, 글쎄요, 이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겠지만, 그 내 집을 이렇게 아름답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면, 뭐, 얼마든지 구독할 수 있는 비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어, 합니다.
근데 뭐 요새 어, 꾸까가 그때 저 인터뷰 하실 때만 해도 백 퍼센트 온라인 비즈니스였던 것 같은데 이제 오프라인 매- 매장도 두셨다고요?
아, 예, 맞아요. 예. 아, 네. 어, 저희가 처음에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이커머스로 시작을 해왔었죠. 근데 저희가 나중에 한 이 년, 삼 년 지났을 때 고민은 이게 플라워 브랜드가 아닌 거예요. 그냥 꽃 하는 회사인 거고 꽃 하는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보이더라고요.
음,
이, 이 비즈니스 성장하는데.
음,
그래서 얘를 브랜드로 끌어올리려면 일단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음,
아, 세 가지? 하나는 업계분들에게 약간 존중을 받는 거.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직원들이 아, 이 회사는 내가 몸담을 만한 브랜드라고 하는 거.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분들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관점에서 첫 번째 지점은 그 당시에 경리단길이 제일 핫했었어요.
음,
지금 사실 뭐 굉장히 <laughs> 말이 많지만, 근데 거기에 건물 하나 아예 그냥 빌라를 임대를 해서 사람이 사는 데였어요, 심지어.
음, 예. 아, 정말요? 음,
근데 거기를 다 직접 들어가서 다 철거도 하고 다 인테리어 직접 해가지고 정말 되게 멋있는 그 브랜드 쇼룸을 만들었었던 거죠.
음,
근데 그게 생긴 이후에는 업계에서도 와, 얘는 되게 생각보다 잘하는 애들, 애들일 수 있구나 라고 하던가, 아니면 고객분들도 드디어 와서 뭔가 느껴보시는 거예요, 브랜드를.
음,
네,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브랜드가 확실히 딱 정착이 되어가는 시점은 됐었죠.
음, 음. 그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매출도 잘 나왔습니까?
어, 지금은 매장이 네 군데가 있어요.
음, 어디 어디 있어요?
어, 잠실 롯데타워에 하나가 있고요.
음,
월계 이마트에도 있고, 구로 엔씨점에도 있고, 그리고 광화문점에도 있어요.
음,
광화문 경복궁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음, 어, 예.
네, 네 개 점포 모두 매출이 괜찮았죠. 왜냐면 <laughs> 코로나는 코로나라서.
음. 아, 코로나 이전에는,
예, 근데 좀 저희가 특이한 거는 두 개 매장을, 세 개 매장은 커피, 음료나 같이 하는 비즈니스인데, 보통 꽃을 파는 방식이 약간 달라요.
음,
그러니까 꽃집 가면 많은 형태가 보통 예약제로 판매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뭐 엄마 뭐 생일이면 저 오늘 엄마 생일이에요 라고 해서 꽃을 받아요.
전화로, 음, 엄마 생신인데, 예. 음,
근데 이런 형태가 아니라 다른 나라는 지하철 같은 데에 꽃 엄청 쌓아놓고요.
음,
아침에 출근할 때만 쌓여있던 게 저녁은 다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빵집 같은 거예요.
음, 음,
근데 이런 개념의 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형태를 적용한 매장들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어렵지 않게 꽃을 한 달 사서 집에 꽂아두시고 이러한 지역 거점으로서 좀 키우려고 하고 있는 브랜드죠.
음, 음, 음. 어, 근데 그 코로나 이전에는 그래도 참 참신한 시도고 어느 정도 성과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졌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사실 코로나가 어, 어려워지는 비즈니스는 훨씬 참 어렵게 만들고 예, 또 근데 또 코로나 때문에 승승장구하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 그죠. 네. 아, 맞아요.
근데 꾸까는 양면이 같이 존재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지금 오프라인 매장은 그렇지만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핫해진 키워드 중에 하나가 집이거든요.
아,
특히 이제 집을 아름답게 꾸미려는 욕구가 굉장히 커졌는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아, 맞아요. 네.
코로나 이후에 생긴 꾸까의 변화 좀 설명해 주세요.
음. 어, 오히려 지금은 코로나가 좀 익숙해졌잖아요. 근데 이월, 삼월만 하더라도 정말 뭔가 무서운 질병이 밖에 막 돌아다니는 것처럼 느낌이었으니까 다 집에 계셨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판매되는 것들을 보거나 리뷰들을 보면 집에 있는 게 너무 무서우신 거예요.
음.
그리고 삼월이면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걸 아는데 못 나가셨던 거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부쩍 꽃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었어요. 대중적으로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 또 꽃을 온라인으로 사는 게 굉장히 모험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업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꽃을 온라인에 사서 택배로 온대.
음,
이게 막 불도 사실 되게 불안하잖아요.
음,
과메기도 불안하고 예를 들어. 근데 꽃이 온대. 이거에 대한 불안감이 온라인이라고 하는 거, 비대면이라고 하는 게 익숙해지면서 좀 다 같이 좀 좋은 트렌드로 옮겨간 것 같고요.
음,
그 이후로는 온라인 자체의 성장세도 굉장히 좋았고, 사실 오프라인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도 이 작년보다는 성장을 했어요.
음, 음,
신기하게도. 근데 그 이유를 보면 물론 코로나가 급격하게 심해질 때는 내려가는데 잠깐 풀리면 엄청 올라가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는 꽃을 보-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 거라고 보거든요. 옛날에는 안 샀거든요, 이 꽃을.
음.
지금은 지나가다가 보이면 어렵지 않게 살 수 있는 재화가 되어가는 느낌을 받았던 거죠.
아, 그렇군요. 그 참, 코로나가 꽃에 대한 인식도 상당히 바꾸어 놨군요.
네, 확실히 느껴져요.
음. 음, 꽃을 배송으로 받는 데 대한 고객들의 우려 같은 게 조금 있었을 텐데, 이제 그런 거를 뭐 예를 들면 뭐 시들어서 온다든지, 뭐, 뭐 예쁘지 않은 꽃이 온다든지, 이제 이런 걱정을 해소시켜 주려면 결국은 그 뒤에 있는 어, 그 fulfillment 시스템이라고 그럴까요?
아, 네. 음, 그쵸.
어, 배송과 물류에 대한 배려도 이것도 어, 다른 아이템들의 배송 물류하고는 굉장히 다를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어렵죠.
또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면 굉장히 관리가 힘드실 텐데 어떻게 해결하고 계십니까?
음, 어, 처음에는 사실 꽃을 택배로 보내는 거는 그냥 제가 생각해 본 거예요. 왜냐면 저는 화장품 정기 구독 서비스를 했었고, 그래서 무언가를 박스에 담아서 보내는 거에 익숙한 거죠.
음, 음,
그러면 꽃을 담으면 어떨까가 생각했던 게, 화훼 산업의 문제가 동네 꽃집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산업화가 되기가 좀 어려운 구조인 거죠.
음, 음,
그러려면 전국에 고객을 가지려면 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택배 넣어서 보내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 열 번은 다섯 번 정도는 그냥 막 시들어가고 막 깨져가고 막 이래요.
음,
근데 해보니까 개선의 영역인 거지 불가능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한 열 개 중에 한 개 정도는 깨져나가는 정도로 시작하긴 했었어요.
음,
어쩔 수 없이. 근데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인 거고, 근데 그때 정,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때 정책도 마찬가지고 꽃을 받아보셔서 어떤 불만이 있으시면 거의 저 백 퍼센트 다시 재배송을 해드려요.
음, 음,
그래서 그 불안하시더라도 그냥 이게 만약에 꺾여가면 그냥 다시 보내드린다던가 이런 정책으로 많이들 일단 안심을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지금은 내부에는 operation 팀이라고 하는 팀이 별도로 있고 브랜드 품질실도 따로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거의 한 달마다 나갔던 모든 꽃을 전수 검사를 해서 어떻게 나갔는지, 무엇가 문제였는지 분석을 하고, 사실은 여기까지 해요.
음.
매월매월 막 온도가 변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꽃박스에 온도를 같이 넣어서 쭉 보내고 습도랑 같이.
음,
그래서 어떻게 보내야 가장 싱싱한지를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재배송률이라고 하거든요.
음,
아까 불만 있을 때 보내드리는 비율이 영 점대로 내려갔어요.
음. 네네.
그래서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태인 거고, 품질 만족도도 굉장히 많이 놀-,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어, 예. 음, 음.